네, 반갑습니다. 자, MBN골드 김태윤 매니저입니다. 자, 이제 오늘 제가 편입할 종목은 자율주행 쪽 관련된 종목이면서 이제 ADAS 쪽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요즘에 그동안 소외받았던 그 업종이나 종목을 계속해서 이제 생쇼에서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삼화 컨덴서인데요. 사실 이제 그 MLCC 쪽 관련해가지고는 최근에 여러분들이 많은 이런 방송들을 보시더라도 이 MLCC 쪽에 대한 관심은 사실 시장에서 크게 부각받지는 못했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그 on-device AI에 대한 그런 이슈로 인해 가지고 최근에 NPU 그리고 뭐 이런 이 디자인하우스나 이 fabless 관련된 기업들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았었잖아요. 자, 근데 이제 이 자율주행 쪽 관련해가지고도 이 on-device AI 쪽 관련해서 또 연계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에 접근을 했고, 또 그 안에서 또 자율주행 쪽 관련해가지고도 결국엔 저는 이제 카메라 쪽에 대한 이런 관련된 종목들이 자, 앞으로 좀 주목을 다시 한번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대표적인 카메라 모듈 관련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전히 이 스마트폰, 이 모바일 시장에 대한 이런 노출이나 전반적인 그쪽 시장에 대한 영향을 아직까지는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결국에 이 전장용 카메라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계속해서 자율주행 시장 자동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다시 한번 이제 이쪽 시장으로서의 성장 모멘텀이 다시 한번 좀 어떻게 보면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지수 자체는 이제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바라본다면은 이 상단의 121선 기술적 저항이 위치를 하고 있는 만큼요. 뭐 MLCC 오늘 삼성전기나 아모텍 그리고 삼화 컨덴서 이런 이 MLCC 관련된 기업들 주가가 또 상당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수 자체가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은 그동안 낙폭을 조금은 상대적으로 크게 하락했던 과대 낙폭주들에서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 또는 이런 이 새로운 이 성장 섹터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쪽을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종목을 편입할지는 잠시 뒤에 제가 리뷰 도와드리고 그리고 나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최고가 수익률 지금 현재 1등을 노리고 있는 제주반도체부터 리뷰를 좀 도와드릴게요. 이 제주반도체는 제가 눌림목 공략을 하고 우측 공격수로 제가 발빠른 종목으로 한번 포트에 편입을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전에 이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던 게 있어요. 보통 하락 추세에서 파동, 첫 번째 파동이 나왔을 때는 그때 파동, 첫 번째 파동보다는 이 두 번째 파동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 상승 폭이 훨씬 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파동이 만들고 두 번째 파동에서 제가 생쇼에서 편입을 했던 그 가격대 바로 여기입니다. 요 정도 가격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지금 한 50% 이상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는 있는데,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규 진입으로 접근하기에는 부담스럽다라고 여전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과열 종목 지정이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윗꼬리도 좀 잘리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뭐 지금 정도면은 어느 정도 좀 수익을 챙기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신규 진입은 아니라고 보고 있어서 혹시나 수익 챙기신 분들 뭐 다시 한번 축하한다 말씀 좀 드리고요. 여전히 이렇게 눌림목 공략할 만한 종목들이 시장에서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히나 뭐 테슬라의 FSD V12 쪽 관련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이슈 부각 가능성도 앞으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테슬라 차이나에서 그 FSD 사용 설명서에 대한 부분들 뭐 검토한 것이 맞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on device뿐만 아니라 on device AI 쪽과 이 자율주행 쪽은 어떻게 보면 연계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년도 이제 CES 2024에서도요, 뭐 자율주행이나 이거 전반적인 그쪽과 관련된 자동차와 관련된 이런 시장의 키워드가 다시 한번 부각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자율주행 쪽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보유 현황표 한번 보여주시면은 제가 또 하나씩 간략하게나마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뭐 사실 지금 매수가 대비해서 빠져있는 종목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당연히 수익난 종목들은요, 다 포트에서 지금 다 편출이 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근데 제가 이번 달 현재 생쇼 수익률 지금 현재 2등까지는 아니겠지만 1등은 사실 현실적으로 저는 지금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2등권까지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유 종목들 자체가 그렇게 플러스가 큰 게 없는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 자체가 작은 상황에서 추세가 나타나는 그런 종목들을 편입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빠져있는 종목이 없다라는 게 제일 큰 장점이고요. 자, 그리고 이런 종목들도 결국에는 하나씩 올라갔을 때마다 오히려 누적 수익 관점에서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뭐 제오스나 신성이엔지, 뭐 일부 펜트론 막 이런 애들이 사실 1차 목표가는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지만 제가 이제 수익을 확보한다는 차원에서 익절가가 대부분 좀 터치가 되다 보니까 수익률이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그 다음 자리 한번 보시면은 자, 지금 오리콤도 그렇고요. 뭐 제주반도체 20%, 20% 결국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잃지 않으면서 가끔씩 나올 수 있는 추세적인 상승에 대한 그런 종목들 가지고 수익률 싸움을 하는 게 사실 맞습니다. 제가 관점에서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당장 이번 달에는 1등을 하지 못하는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생각을 하고 있죠. 2개 정도에서 3개 정도의 30% 이상의 수익률 종목이 좀 나왔으면 어땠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제가 9월달, 10월달에서도 상위권을 유지를 할 수 있었던 부분들은 이 전략 자체가 시장에서 꾸준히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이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그 전술표 한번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 목표가 터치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중앙수비수 자리가 좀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 중앙수비수라는 건 좀 안정감이 있어야 된다. 예, 눌림목 그리고 주가 변동성이 크지는 않다. 하지만 트렌드에 부합하는 종목 오늘 바로 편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메라 모듈 관련해가지고는요. 사실 이 기업 무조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가는 29,300원이고요. 종목명은 엠씨넥스라는 기업입니다. 자, 이 MLCC 관련된 종목들 시장에서 관심 가지지 않았을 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오늘 삼성전기도 급등을 하고 있고 또 삼화콘덴서도 장중에 4% 이상 상승폭을 확대를 하고 있었기도 했었습니다. 자, 결국에 이제 카메라 모듈 쪽 관련해가지고는 여전히 동사 같은 경우에는 전방산업의 모바일 쪽에 대한 영향을 여전히 많이 받는 건 사실이지만 실제로 이 전장용에 들어가는 이런 카메라 모듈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해서 그 매출 비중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 전장용 카메라 쪽에 대한 투자를 또 적극적으로 이미 해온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성과 자체가 이제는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고, 지금 이 모바일 쪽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사실 동사의 성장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가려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모바일 쪽 이 스마트폰 시장이 최근에 28개월 만에 또 반등을 또 했다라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종목들 빠르지는 않아서 뭐 개인 투자자분들 뭐 약간의 테마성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선호하시지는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결국에 수익률 싸움이라는 거는 손실과 그 수익에 대한 부분들을 잘 컨트롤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수 자체가 지금 상단의 기술적 저항을 받고 있다면은 그동안 소외받았던 업종들에 대한 키 맞추기 장세가 당분간 지속될 수 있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요. 3분기 이제 흑자 전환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도 있고요. 또 내년에는 이 전장용 카메라 쪽에 관련된 또 이 매출 자체가 성장성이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정도의 자리라면은 충분히 좀 끌고 가도 되는 자리까지 좀 올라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료 한번 보고요. 추가적인 설명 드리고 질문 받아보고 가격적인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오늘 이제 제가 장전 공개 방송에서 또 보여드렸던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삼성전자가 이제 미래사업기획단이라고 해서 1,600조 자율주행차 부품에 이렇게 승부수를 걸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바라봤었을 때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라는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굴러다니는 스마트폰 아닙니까? 그럼 결국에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품들이 상당히 기존의 자동차들보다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전에 이제 카메라 쪽은 viewing에서 이제는 sensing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ASP 자체, 이 평균 판매 단가에 대한 부분들도 기존에 있던 이 카메라 모듈보다 이 전장용 카메라에 대한 부분들이 ASP가 훨씬 더 높은 상황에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P와 Q가 동반 증가할 것이다. 이런 쪽으로 우리가 한번 접근해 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차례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분기별 실적 전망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 전장 쪽에 대한 매출 성장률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2년도에는 사실 그렇게 크게 성장성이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 올해 들어가지고 전분기 대비해서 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뭐 올해 1분기에도 51%, 34%, 46%, 38% 계속해서 이 전장용 카메라 쪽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고성장세를 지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바일 시장에 대한 부분들만 어느 정도 업황이 조금씩 개선만 된다면은 충분히 이 전장 쪽에 대한 부분들 성장 모멘텀이 주가에 다시 한번 반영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영업이익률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는 어느 정도 다시 또 조금씩 올라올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결국에 수익성이 높은 이 전장용 이 카메라 이쪽과 관련돼서 주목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차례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내년 코스피 시장의 상단 자체를 지금 주요 증권사에서는 2,500에서 2,800포인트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상고 하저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그 뜻은 뭐냐면은 결국에 지금 공매도 금지가 내년 6월까지 지금 당장에서는 진행이 된다. 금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시기 자체가 지금 5월이나 6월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될 수 있는 상고 하저, 이 상반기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수 자체가 사실 뭐 EPS 전망치나 이런 것들이 업종 자체별로 보면은 그렇게 상향되는 종목들, 업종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접근을 해보려면은 이 기업의 가치 대비 또는 이런 앞으로의 전방산업에 대한 가치 대비해서 또는 뭐 순자산 가치 대비해서 이 기업이 과연 지금 비싸냐, 싸냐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런 시기가 어느 정도 조금 도래됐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동사의 12개월 선행 PBR을 한번 보시면은 과거의 역사적인 수준, 뭐 1배 수준까지는 아니겠지만 지금 한 1.6배 정도이기 때문에 이 성장성에 대한 모멘텀을 부여하게 된다면은 어느 정도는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싸다라는 인식도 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질문 받아보고요. 추가적인 가격 전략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엠씨넥스 같은 경우는 또 초소형 또 카메라 모듈을 또 공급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뭐 자율주행 뭐 당연한 것이고 또 그 외에 뭐 우주 항공이라든지 또 여러 산업에 계속해서 이제 수주가 좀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엠씨넥스의 어떤 이제 4분기 뭐 실적에 대한 어떤 전망치는 어떻게 보시는지 그 점 좀 궁금합니다.
뭐 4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회복 단계에 들어갔다라고 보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애초에 이제 실적이나 이런 추순 자산 가치 대비해서 과거 대비했었을 때 그렇게 비싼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수 자체가 상당히 제한적이라면은 이제는 어느 정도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조금은 저렴하게 멀티플이 형성될 수 있는 그런 기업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테슬라, FSD 관련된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카메라 모듈 쪽 관련해가지고 다시 한번 주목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목표가는 31,800원이고요. 2차 목표가 33,000원, 그리고 손절가는 26,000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